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월 삼일이고요. 오늘은 하룽이가 노지낚시터가 아닌 충남 당진에 위치한 만석 좌대 낚시터에 왔습니다. 어, 제가 낚시를 하는 거 보신 적 없으실 거예요. 처음으로 낚시에 도전을 할 겁니다. 민물 낚시는 몇 번 한 적이 있는데요. 바다 낚시는 어떻게 보면 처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조금 설레임도 있고 두려움도 있고 두근두근거림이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바람이 좀 많이 불어가지고 춥기는 한데요. 열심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시간은 일곱 시 이십 분 정도에 첫 배가 뜬다고 해요. 분당에서 세 시 한 오십 분 정도에 출발을 해가지고 다섯 시 이십 분 정도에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 차 안에서 대기를 하고 있다가 이 뒤에 보이는 만석낚시에서 빙어랑 지렁이를 구입을 하고 이제 도시락까지 구입을 한 다음에, 어, 지금 이제 저쪽 배 타는 곳으로 갈 거예요. 그래서 열심히 배를 타고 들어가서 좌대 낚시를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가 열심히 잡도록 할게요. 자, 지금은 일곱 시 십 분이고요. 지금 만석 좌대 배 타는 곳 앞이에요. 미리 전날에 오셔서 이렇게 아이스박스를 세워놓으신 분들도 계시고요. 네, 아침에 오셔서 이렇게 세워놓는 분도 계세요. 지금 슬슬 해가 뜨고 있습니다. 배를 타고 오래 가는 건 아니고요. 살짝 들어가서 낚시를 시작할 거예요. 십 분 정도만 더 기다리면 이제 낚시를 시작하게 될 겁니다. 아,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. 많이 춥습니다. 오늘 낚시하는 게 좀 많이 힘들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그래도 손맛만 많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조금만 힘냅시다. 아자아자, 화이팅! 자, 지금 여덟 시고요. 만석 좌대 낚시터 지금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. 벌써 들어오자마자 잡으신 기사님들도 계세요. 저는 처음이라서 아직 잡지는 못했고요. 열심히 고패질하고 있습니다. 보이시나요? 지금 일 점 오 미터 루어대를 이용해가지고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. 풀어져 있는 거는 거의 우럭이라고 보시면 되세요. 우럭 낚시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그냥 저는 우선 초보잖아요. 그래서 큰 욕심 없습니다. <laughs> 우선은 손맛을 본다고 생각을 하고 열심히 낚시를 하도록 할게요. 어, 처음에는 고정을 해놓고 카메라로 좀 영상을 찍어볼까 했는데 지금 바람도 불고 좀 좌대 낚시라서 많이 흔들리잖아요. 그래서 좀 힘들 것 같기는 해요. 그래서 조금, 음, 핸드폰을 들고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옆에 저희 남편님은 열심히 <laughs> 채비 준비 중입니다. 음, 걸린 것 같은데, 아이고, 걸린 것 같습니다. 준비할게요. 좌대는 힘든 게 그물이 자꾸 걸려요. 초보자들은 그게 어려운 것 같아요. 남편이 저 때문에 계속 낚시를 못하고 있어요. 제가 자꾸 그물에 걸려서 저 신경 써주느라 빨리 낚시를 배워야겠어요. 아직은 못 잡고 있네요. <laughs> 아, 다른 분들 들어오자마자 바로 잡던데. 예, 초보라고 알아보나 봐요. 안 잡히네. 지금 우럭이 떠 있는데요. 눈앞에 보여서 바로 앞에서 염색 오징어 미끼를 이용해가지고 막 유혹을 하고 있는데 거들떠도 안 보네요. <laughs> 이 아이는 위에 떠 있는 고기인데 배가 안 고픈가 봐요. 어떻게 입 앞에다 갖다 놔도 이렇게 피해 다니지?
바로 앞에 갖다 놔도 안 물어.
싫은가 봐요. 얘는 배가 불렀어 지금. 안 먹네.
얘는 패스하는 걸로.
<laughs> 고기들이 떠다녀요 지금. 음. 아, 지금 아홉 시 반 이벤트 방류를 한다고 해서 일 호지, 이 호지에서 이벤트 방류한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고요. 삼 호지에서는 이벤트 방류는 없다고 합니다. 지금 제가 낚시하고 있는 곳은 이 호지예요. 이 호지. 사이즈가 일 호지, 이 호지, 삼 호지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 호지는 중간 사이즈예요. 삼 호지가 제일 크고요. 지금 미끼 같은 경우는 빙어하고 염색오징어하고 지렁이하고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요. 세 가지 모두 사용을 해봤는데 다 입질이 없습니다. 아, 추워서 그런가? 수온이 낮아서 그런지 입질이 없어요. 방류를 해야지 좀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와, 이벤트 방류다! 이벤트 방류! 어, 이거는 예상이 없던 건데 이벤트 방류를 하신다고 하네요. 이벤트 방류하니까 어, 막 여기저기서 막 올리시는 것 같아요. 근데 나는 왜 입질이 없지? <laughs> 이 고기들도 초보를 알아보나 봐요. 음, 초보라고 안 오네. 오, 조사님 벌써 두 번째예요, 두 번째. 와, 오, 저기도 왔다, 저기도. 와, 여기도 막 오는데. 너는 왜 안 오니? 지금 빙어 쓰고 있는데. 아, 와야 되는데. 저기도 온 건가? 아, 드롭봉. 저기다, 저기다. 와, 여기들 다 오네.
그러다가 물속에 빠지시겠어.
수심 얼마?
육 점 오에서 칠?
아니 여기 앞에 자꾸 걸려서 대기를 놨는데.
거기는 걸리지. 조금 가운데로 던져서 끌어오시는 게 낫지. 그러다 걸리겠다.
아, 우리도 와야 되는데? 왜 안 오지? 수심을 다시 맞춰야 될 것 같아요. 자꾸 걸려가지고 지금 조금 높게 잡아놨는데 좀 더 낮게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안 잡히네요, 저희 쪽만. 자, 지금은 아홉 시 반이고요. 일 차 방류 들어갑니다. 일 차 방류. 오!
어, 농어도 들어왔어.
지금 저희 삼 호지에서 낚시를 시작했습니다. 일 차 그 이벤트 방류했을 때 그때는 이 호지에 있다가 지금은 삼 호지로 옮겼어요. 삼 호지 제일 넓은 곳으로. 아직은 손맛을 못 봤습니다. 지금 일 호지는 끝냈고요. 어, 지금 이 호지하고 삼 호지에서만 방류를 했습니다. 열심히 좀 낚시 좀 해볼게요. 오, 드디어 입질이 왔어요. 입질이. 예, 드랍빵!
자,
첫수다, 첫수, 첫수. 오, 우리 저희 남편이 첫수를 잡았습니다. 아싸. 아, 저도 잡아야 되는데. 드랍봉 하실 거죠? 드랍봉으로. 아싸. 다행이다. 한 마리 잡았다.
저거 안 갖고 왔지?
네, 안 갖고 왔습니다. 다행입니다. 첫수 드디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아, 계속 입질이 없어가지고 조금 아쉬웠는데 그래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.
자, 두 번째. 남편한테 두 번째고요. 아이고. 자, 이번에도 드롭봉을 할 겁니다. 미끼는 염색 오징어.
이거 드롭봉해?
제가 할까요? 주세요. 하나, 둘, 셋.
자기, 저, 자기 낚싯대 조심해.
네, 제가 정리할게요.
어.
헉, 잠겨 있는데? 어? 바로 입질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염색 오징어인데? 빙어도 아닌데?
하룽이가 첫 바다 낚시로 머리를 올렸는데요. 처음이라 많이 서툴고 어설퍼도 이해해 주시고요. 앞으로 이천이십일 년 하룽이가 낭린이에서 벗어나는 과정을 영상으로 담을 테니 쭉 지켜봐 주세요. 삼길포 만석좌대낚시 이 탄에서는 대박 조행기와 감동의 잠수부 좌대 물속에 들어가는 영상을 담았으니 꼭 시청 부탁드리고요. 하룽이의 일상 구독과 좋아요도 알람 설정 꾹꾹꾹 잊지 말아주세요. 안녕!